안녕하세요. 시연갤러리 문화톡톡의 시연선생님입니다. 제가 사는 고장 부산은 아주 많은 바다를 끼고 있죠. 그래서 바다를 볼 기회가 아주 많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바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바다는 언제나 같은 자리에 있지만 한 번도 같은 모습으로 서 있지 않는 풍경입니다. 새벽의 바다는 물 비늘이 잔잔히 흔들리며 수줍은 듯 붉은빛을 머금고, 정오의 바다는 짙푸른 용광로처럼 생동감을 드러내죠. 해질 무렵이면 바다는 또 다른 감정으로 변합니다. 불띠 붉은 노을이 파도 위에 길을 놓고 멀리 지나가는 배 한 척이 그 길 위에서 흔들리며 하루의 이야기를 듣듯 느릿하게 지나갑니다. 사진가에게 바다는 단순한 풍경이 아닙니다. 바다는 기다림의 미학이며 변화의 예술이며 날씨와 빛과 바람의 표정이 함께 빚어내는 거대한 캔버스입니다. 어떤 날은 바람이 너무 강해 삼각대가 흔들리고, 또 어떤 날은 해무가 앞을 막지만 그 모든 변수조차 기록할 가치가 있는 곳이 바다죠. 바다가 사진가를 부르는 순간 사진가는 늘 빛을 따라 걷습니다. 그러나 바다에서는 빛뿐 아니라 소리와 냄새, 그리고 시간이 촬영의 리듬을 만듭니다. 파도가 바위에 부딪히는 굵은 울림, 갈매기의 날카로운 울음, 모래 위에 남은 발자국과 물결이 지워져가는 흔적, 그 모든 것이 한 장의 사진 안에 포개진답니다. 바다는 프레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프레임을 넓히라고 말하죠. 광활함 속에서 작은 피사체를 넣을지, 미묘한 수평선의 정적을 강조할지, 사진가는 순간의 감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바다를 찍는다는 것은 곧 나를 찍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서 있는지가 사진의 온도를 바꾸지요.
바다는 같은 이름이라도 계절과 위치에 따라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사진가라면 다음과 같은 장소들을 언젠가 한 번은 밟게 됩니다. 넓은 해안선과 도시의 스카이라인이 함께 있어 자연과 인간의 공존을 담기에 좋은 해운대 동백섬. 사진가들이 가장 사랑하는 장소 중 하나, 바다와 절벽, 바위 사이에 서 있는 용왕단은 파도와 함께 역동적인 장면을 보여주는 오랑대. 수평선 위의 성당과 바다, 그리고 석양이 만들어내는 풍경은 아련한 감수성을 주는 죽성성당. 길게 이어진 백사장과 이른 아침 물안개 낀 호수 주변이 인상적인 강릉 경포해변. 청록빛 바다와 현무암 지형의 묵직한 대비가 독특한 제주 협재 용머리 해안 등 참 많죠. 자, 이런 곳에서 한번 바다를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바다는 넓고 단순한 배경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어울리는 피사체를 더하면 이야기가 생깁니다. 바람과 함께 흔들리는 억새는 바다 풍경과 자연스럽게 이어지죠. 멀리 지나가는 배 한 척 또한 바다의 길잡이처럼 사진의 중심축이 된답니다. 빠른 셔터로 비상의 순간을 잡거나 느린 셔터로 바람을 타는 선을 흐릿하게 표현하는 갈매기. 바다에서 인간은 언제나 작은 존재로 비춰지죠. 역광 실루엣은 시간과 바다를 찍어줍니다. 한 장의 바다 사진을 위해 사진가는 새벽에 일어나 바람과 추위를 견디며 수평선을 바라봅니다. 어떤 날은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돌아가지만 그조차 바다는 가르침을 줍니다. 사진은 기다림을 닮아가야 한다. 바다는 그 기다림의 스승입니다. 파도가 밀려오고 다시 멀어지듯 삶도 그렇죠. 한순간에 많은 것들이 스쳐가고 때로는 잔잔하고 때로는 거칩니다. 사진가는 바다 앞에서 셔터를 누르는 동안 결국 자신의 마음을 기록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바다는 끝없는 풍경입니다. 눈에 보이는 장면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시간과 감정을 찍을 수 있는 곳이 바다입니다. 사진가라면 일생 동안 수없이 찾게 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다는 늘 새로운 장면을 품고 있으며 그 앞에 선 사람의 마음도 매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다는 사진가에게 영원한 스승이며 영감의 집입니다. 오늘은 바다를 바라보는 사진가의 마음이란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연갤러리 문화톡톡의 시연 선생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